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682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무엇에 육박한다라는 우리 그런 말 가끔 씁니다. 그렇죠? 그 육박이 무슨 말이냐라는 것이죠. 예문을 제가 좀 찾아보니 5만 명에 육박하는 관중들이다. 5만 명인데 거의 다 5만 명 가까이 다가갔다. 그런 얘기가 되겠죠. 5만 명을 넘지는 않는다. 막 이렇게 되겠습니다. 가까이 갔다. 또 페어웨이 안착률과 그린 적중률이 모두 90%에 육박했다. 막 거의 88, 89%까지 올라갔다. 막 이렇게 이제 육박했다. 가까이 다가갔다. 그런 뜻이 되겠어요. 그리고 우리가 육박전 이런 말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걸 한자를 보면 조금 의아하게 생각이 됩니다. 왜 육박이라 할까? 우리가 육박이란 말은 한자를 안 쓰더라도 거의 가까이 다가가다는 뜻으로 대략 알고 있는데 한자로는 왜 고기 육을 씁니다. 고기 육. 그리고 열불박이다. 경우에 따라서는 이 글자를 쓰기도 합니다. 육박 이렇게 쓰기도 하고 이렇게 쓰기도 한다. 우리 구독자 한 분께서 왜 육박이란 말은 알겠는데 고기 육을 쓰고 열불박을 쓰느냐라는 것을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줬으면 좋겠다 해서 제가 만들었습니다. 예전에도 이 비슷한 설명은 했습니다만 표제어로는 제가 처음으로 올리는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고기 육이다. 자, 고기 육은 이게 고기 덩어리를 얘기한다. 네, 고기 덩어리다. 안에 있는 것은 어떻게 보면 좀 심줄을 얘기한다. 근육 같은 걸 얘기하는 고기 덩어리 모양이다. 이렇게 되겠어요. 그리고 열불박은 열다. 그것은 상당히 글자가 복잡합니다. 그렇죠? 뭔가 풀초가 붙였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넓을 부라는 이런 또 글자, 이것만 해도 상당히 복잡합니다. 일단 글자를 좀 복잡하지만 한번 따져볼까요? 네. 밑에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이러한 글자가 있어요. 이러한 글자. 이게 클보라는 뜻이에요. 클보. 네. 단독으로 뭐 가끔 쓰입니다만 우리 생활 용어로는 잘 안 쓰입니다. 이 클보라는 것이 원래 어떤 모양이냐? 자, 이런 모양입니다. 이 모양은 나무를 심는데, 그렇죠. 묘목. 나무를 심을 때 나무 뿌리를 이렇게 흙과 같이 이렇게 덩어리로 감쌉니다. 그리고 새끼줄 같은 거 묶어 가지고 보통 얘기를 하죠. 그런 모양이다. 이렇게 보는 사람이 많습니다. 또는 어떤 사람은 아니다. 이게 밭전이지 않느냐. 밭에 모를 심었다. 모를 심어 가지고 이렇게 모가 이렇게 딱 있는 모양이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저는 막 이것은 나무 묘목을 이렇게 흙을 이렇게 같이 붙여서 끈으로 매어 놓은 모양이다. 저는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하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것이 이제 나무 묘목이에요. 묘목을 이렇게 손에다가 들었습니다. 자, 물론 나무를 심기 위해서 가져가겠죠. 마디초는 손을 뜻합니다. 이것이 이제 이러한 펼부자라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글자를 제대로 잘 알면 되겠죠. 그래서 왜 펴느냐? 자, 이런 이렇게 흙으로 해서 동여맨 그 뿌리를 심기 위해서는 그대로 심는 것보다 이렇게 뿌리를 좀 펴야 되겠죠. 그렇죠? 펴야 된다. 그리고 땅도 좀 골라야 된다. 물론 구덩이에 파고 물론 심지만은 뿌리를 잘 펴고 또 흙을 이렇게 잘 평평하게 물론 북을 좀 쌓기도 합니다만 그렇게 해서 편다라는 뜻이에요.
자, 벌써 상당히 복잡해졌습니다. 여기에 이제 삼수가 들어간 것이 넓을 부가 된다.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뿌리를 펴듯이 어쨌든 피어졌다. 물이 들으면 물이라는 것은 항상 평평하게 이렇게 하려는 그런 성질이 있죠. 그래서 넓어진다. 물이 들어오면 어떤 곳에 평평한 곳에 물이 오면 물이 가득 이렇게 편만하게 된다라고 하는데 넓어진다. 거기에 풀초를 붙인 것이 이제 오늘 나오는 열벌박이다. 이것은 결국은 풀이, 초목이 이렇게 10개 이렇게 깔려 있다. 그래서 열벌박이다. 막 이렇게 조금 억질까요? 그렇게 제가 해석을 한번 해봅니다. 막 그렇게 해석해도 큰 무리는 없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열벌박은 풀초와 넓을부가 합쳐진 것이다. 이것을 좀 주의하면 좋겠죠. 네. 자, 이 글자가 꽤 여러모로 또 쓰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클보자는 알아둘 필요가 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열벌박 대신에 육박이라고 이 박을 쓰기도 합니다. 닥칠 박이다. 흰 백이에요. 희다. 그리고 착받침 간다는 뜻이에요. 자, 뭐 어디 닥쳐간다. 압박을 해서 들어가는 것을 얘기합니다. 이것은 가까이 다가간다는 뜻이에요. 여기 흰백이 쓴 것은 물론 발음하고도 관계가 있습니다만 어떤 것이 희다는 것은 두꺼운 것이 아니라 얇다는 뜻이죠. 얇다. 얇다는 것은 가깝다는 뜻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디에 접근한다. 가까이 접근해 가는 것이다. 그래서 닥칠박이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육박이라는 것은 이 두 한자를 같이 쓰는데 국어사전을 보니 바싹 가까이 다가가는 것을 얘기한다. 바싹 따라 붙는다. 네, 그러면 관중이 5만 관중에 5만에 육박했다 하면 5만이라는 숫자에 거의 따라 붙었다. 그런 얘기죠. 그러면 자, 이것은 다가간다는 뜻이에요. 박이나 이 박은. 그럼 육은 무엇이냐? 내 몸을 가지고 내 몸이 그까지 바짝 간다는 그런 뜻이죠. 그렇죠? 내 몸을 가까이 붙인다. 네, 그런 의미에서 어떤 실체, 어떤 물체가 어디에 가까이 가는 것을 육박이라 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불과 2점 차로 육박했다. 농구 시합을 하는데, 네, 이제 막 거의 따라잡았다. 예를 들어서 80대 78점이다 하면 이제 거의 따라 붙였다. 그렇게 되겠죠. 그리고 다른 사진을 보니 바싹 덤벼든다. 바싹 가까이 쳐들어간다. 뭐 그런 뜻으로도 우리가 육박을 쓴다. 그래서 이 열벌박 또 닥칠박에는 엷다라는 뜻, 얇다라는 뜻, 수량이 좀 적다. 그리고 인정, 도덕심이 없다. 정이 없다. 박정하다. 예. 근데 가까이 다가간다. 엷고 얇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되기 위해서는 가까이 붙어야 되겠죠. 그래서 가까이 간다. 닥칠박도 마찬가지로 닥친다. 닥치는 것은 좁힌다. 접근한다. 가까이 간다. 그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육박이라는 것은 내 몸을 아주 가까이 붙인다. 들어간다. 가까이 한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뜻이 나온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육박이라면 육박전 얘기를 합니다. 육박전, 적과 맞붙어 싸우는 전투다. 물론 몸과 몸이 좀 부딪히는 경우가 많겠죠. 육박전을 하게 되면. 그렇지만 반드시 몸과 몸이 부딪힌다는 뜻보다는 어떤 곳에 가까이 다가간다는 그런 뜻이 더 주안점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치열한 육박전을 벌리다. 가까이 다가가서 붙는 싸움이다. 비슷한 것이 이제 백병전, 근접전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만 백병전은 제가 다음 시간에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육박전이라는 말도 우리가 쓴다. 자, 이것은 이제 고기육이라고 했습니다. 고기육. 그래서 기본적으로 고기를 뜻하죠. 동물의 살이다. 그렇죠? 그리고 몸, 피부 이런 것들 얘기하고, 또 과일이나 채소 등에서 보면 껍질에 쌓인 연한 부분이다. 예를 들어 사과 껍질이 있다. 그럼 사과 껍질 안에는 속 살이 있겠죠. 사과 이제 내용물이 있겠죠. 그런 것도 육이라고 한다. 네, 그것이 이제 과육이다 할 때 과일의 어떤 속을 얘기한다. 안을 얘기한다. 껍질을 뗀 것을 얘기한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어떤 정신적인 것에 대비되는 물질적인 것이다. 그렇죠? 그것은 예를 들어서 육계다. 이것은 반대말은 영계라. 영적인 것의 세계는 영계라 하면 어떤 세속적인 것, 육적인 것은, 물질적인 것은 육계라고 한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육은 육안이다. 이것은 맨눈으로 보는 것이다. 원래 뜻은 안경 없이 다른 장치 없이 보는 것이 육안으로 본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멀리 보는데 예를 들어서 망원경 가지고 쌍안경이나 망원경으로 보는 것과 그거 없이 보는 것과는 좀 차이가 있겠죠. 어쨌든 육안으로 본다 할 때도 이렇게 육을 씁니다. 육성이다. 예, 어떤 사람의 실질적인 말이다. 어떤 기계를 사용해서 뭐 기계의 힘으로 증폭하지 않는 막 그런 것이 육성이다. 그렇게 되겠죠. 마이크 없이 얘기한다. 기본적으로는 그렇다. 육필이다. 내가 직접 글을 쓰는 것이다. 타자를 친다든지 이런 것이 아니라 내가 내 손으로 펜대나 연필을 잡고 쓰는 글을 육필이다. 그래서 육필 원고다 하면 원고지에 직접 쓰는 것, 그런 걸 얘기하죠. 그리고 육감적이다 이렇게 합니다. 육신이다. 그렇죠? 육신. 육친이다. 우리 할아버지, 아버지, 형제, 자매들 같은 핏줄을 가지고 있는 친척을 육친이라고 한다. 그리고 이제 다육식물이라는 것도 요즘 가끔 눈에 많이 띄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어떤 식물인데 육이 많다. 예, 여기서는 껍질에 쌓인 연한 부분이다. 예를 들어 선인장이라든지 또는 우리가 화분을 키울 때 보면 아주 두꺼운 것도 있습니다. 그 안에 수분이 많이 이렇게 저장될 수 있는 막 그러한 식물을 가지고 다육식물을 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육자도 우리가 쓰는 낱말을 많이 만들죠. 오늘 육박하다. 내 몸을 가지고 내 몸을 아주 가까이 바싹 다가가고 들이대는 것을 육박이라 한다. 그것이 좀 과격하게 되면 몸으로 싸울 듯이 이렇게 쳐들어간다 하는 막 그런 뜻으로도 된다. 그래서 아주 근접하는 것을 육박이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